사기범들 정보 주시고 제가 잡으면 키나 삼억 드립니다. 믿을만한 레기온 달고 있어서 너무 믿어버렸네요. 아까 저도 검색했는데 크메창이시더라고. 다른 분들은 디스코드로 라이브 키거나 꼭 확인하고 구매하시길. 유스틸 천족 코스라는 수호성이 군창을 판다고 전체창에 광고를 한다. 제 부캐로 군창 구매를 요청했고 육억 오천만원에 산다고 섭-, 서로 합의를 했다. 제 본캐로 최민식에게 거래를 걸어서 키나를 먼저 주고 군단장을 루스했지만 창은 없었다. 소환, 소환까지 하네요. 네, 최민식님 돈 주시면 돼요. 후후. 불 떴네요. 돈 드릴게요. 아, 사기 먹었네. 아, 진짜 존나 열받을 것 같은데, 진짜로. 아니, 이게 나, 내가 이거 채팅을 지금 읽어드리는 거거든요. 상치님. 근데, 아, 갑자기 존나 개빡치네요, 진짜로. 어. 그러니까, 아, 사기 먹었네, 크크, 이렇게 했는데, 어, 그냥 나도 존나 기분이 나쁜데. 어, 진짜 존나 쓰레기 새끼들이다, 진짜. 어. 아, 씨발, 할 게 없어가지고 게임에서 왜 사기를 치지? 현실에, 아니, 현실에서도 사기를 뭐 치긴 하지만, 그냥, 그냥 제가 더 열받네요, 진짜. 밑에. 레기온. 어차피 뭐 레기온이, 레기온 들어가봤자 레기온이 뭐 중요한 게 아니지. 어차피 탈하면 끝이니까. 어차피 얘네 아이디 바꿀 거 아니야. 근데 이거를 왜 지워? 엔씨에서. 지네들이 잡아줄 생각을 해야지. 이거를 이제는 살 때는 디코 무조건 한다고 하고 디코 라이브 켜서 확인을 하고 사야 돼. 어, 파는 사람들도 그 정도는 해야 돼요. 왜냐면 이런 경우가 나왔기 때문에 의심을 할 수밖에 없어. 근데 아, 무슨 뭐 디코까지 켜요. 뭐 못 믿어요? 막 이렇게 물어보는 것 자체도 신뢰예요, 이제. 왜냐면 이런 사고, 사기가 있으니까. 한번 당해본 사람들은 이런 게 퍼지면은 사는 사람들은 불안해한다고.
그래서 이제 디코 라이브로 확인하고, 좀 비싼 거는 물론 다 확인을 하면 좋겠지만, 아 뭐 이런 거 가지고 뭐 구라치겠어요? 그러다가 구라치는 거예요. 그렇게 이제 하지, 파는 사람들도 사는 사람이 보여달라고 하면은 무조건 보여주세요. 예, 디코로. 파, 저, 어, 파리팟에 가서 팔려고 하는 사람들은. 그리고 이 정도 해야 돼 이제는. 어, 진짜 이 개쓰레기 같은 새끼들 때문에 해야 됩니다. 어차피 링크, 링크로는 힘들어요. 링크는 복사로 이미 저장되어 있는 게 많기 때문에. 트리섭에도 있던 사기라고. <laughs> 근데 룻했는데 진짜 반지만 있으면 와 진짜. 내가 좀 검성이라서 더 요즘에 어 좀 이해를 한다고 생각해야 해야 되나? 어 검성이 아니어서 기분이 나쁠 것 같은데, 저도 뭐 동굴을 도는 입장에서 군창을 먹고 싶은, 그러니까 군창을 많이, 군창을 먹으려고 동굴도 많이 돌았고 그만큼 많이 안 나왔고 하는데, 돌다가 아 사야지 하는데, 사실은 누구한테는 큰 돈이라면 큰 돈이고 작은 돈이라면 작은 돈이지만 일단 제 입장에서는 큰 돈이에요. 육억 오천이면 게임에. 내가 좀 게임에 취미로 이제 투자를 하려고 하는 건데, 아 뭐 없어도 그만인 돈이야 라고 하지기 할 수 있지만, 그냥 이 사기꾼들이 쓰레기라서 그냥 기분이 나쁜 거예요.